안녕하세요. 오늘 한빛레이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구월 십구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장 마감 상태인데요. 자, 이 한빛레이저 관련해서 중요한 정보가 들어와서 자, 주말 동안 잘 확인하시고 준비하시라고요. 빠르게 전달해 드릴게요. 정말 이 정보 중요한 거니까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한빛레이저가요, 이 유리기판 지금 상승세에 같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엔비디아 구할 유리기판 개발 두고 국내 기업들 쟁탈전, 이렇게 뉴스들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자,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오늘 마무리는 어제와 같은 상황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자, 중요한 건 이거 다음 주에 이 전 고점을 뚫고 갈 수가 있을지, 자, 이거 확인하셔야겠죠. 지금 이 한빛레이저요, 어마어마한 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세력들은 언제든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상태에서 지금 기회만 엿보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 시시때때로 이 세력들이 준비한 시간과 날짜를 바꾼다거나, 자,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달라지기도 하니까요. 자, 정확하게 어떻게 움직일지 알고 가셔야겠죠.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 이 엄청난 호재 확인하셔야 돼요. 정말 이 정보대로 된다라면요, 이 한빛레이저요, 자, 전 고점 뚫고 가는 거 일도 아닙니다. 자, 강하게 슈팅 나올 거예요. 이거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한빛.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 자, 나는 좀 빨리 받아야겠다, 좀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보시면서 문자를 주시면 이 정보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거 고민하실 때가 아니에요. 정말 생각하시는 것보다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정보 알고 가셔야 돼요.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요, 이 다음 주 세력들의 시나리오, 언제 어디서 폭등이 나오는지 이 움직이는 타이밍 잡으셔야 돼요. 이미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요, 늦어버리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은 이러한 정보에 집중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기대감도 있으실 거고 좀 초조해 하시면서 좀 걱정도 되실 텐데요. 자, 정보 먼저 확인해 보시고 걱정하셔도 전혀 늦지 않으니까 빠르게 받아보셔서요. 자, 강력한 슈팅 나오는 날, 자, 큰 슈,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한빛. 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나는 진짜 급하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해 드릴 겁니다. 이거 정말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요. 이 정보에 이 세력들의 목표가와 매집 구간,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강력한 호재들이 다 들어있어요. 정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영상에서는 공개를 할 수 없는 거라서 정말 죄송한 마음뿐이지만, 자, 그나마 조금 알려드릴 게 있다면, 자, 세력들이 이렇게 흔들기 시작할 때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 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정보 알고 나시면요, 안심도 되시고 걱정 없이 마음도 편해지실 거예요. 자, 자세한 내용은 이 정보에 다 들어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